안녕하세요, 장고입니다. <laughs> 저 지금 사실 여기 삼 일째예요. 첫째 날 와서 자고, 어제는 비가 오고 막 너무 흐려가지고 뭐 뭔가 찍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제는 혼자 시간 잘 보냈고요. 아무튼 오늘 말레카 한번 돌아볼게요. 자, 일단은 아침이니까 밥을 먹으러 갑시다. 밥 먹으러 갑시다. 제가 아침 먹을 곳은 이곳입니다. 커피 먼저 나왔네요. 어제 우연히 걷다가 여기 있는 거 보고 들어와서 간단하게 먹었거든요. 아침을. 토스트, 커피, 그리고 원하면 계란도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아, 날씨가 또 왜 흐려져? 아, 오늘 날씨 좋다 그랬는데. 토스트 나왔고요. 계란 나왔고요. 어, 토스트는 두 개 시켰어요. 요게 하나거든요. 이게 한 개. 그래서 두 개 시켰어요. 어제 하나 먹으니까 너무 적더라고요, 양이. 그리고 계란은 시키면 두 개를 줘요. 삶은 달걀 아니고요. 깨서 반숙. 음, 완벽한 아침. <laughs> 빵은 그냥 먹어도 되고요. 커피에 적셔 먹어도 되고요. 음. 아, 이거 다 해서 구 점 팔 링깃. 음. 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밥 잘 먹고 나왔는데 걱정이네. 아, 비가 올 것 같아요. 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laughs> 비가 와도 오늘은 찍어야 됩니다. <laughs> 그래도 어제보다 나아요. <laughs> 오전에만 이러길 바라면서 움직여 봅시다, 그냥. <laughs> 다시. 짠. <laughs> 여기가 말레카 강이에요. 여기가 되게 좋은 게 여기서 시작을 하면 돼요. 모든 여행의 시발점은 여기야. 자, 저리로 가면 네덜란드 광장, 그리고 양쪽으로 수로길, 이쁜 수로길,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존워크 그 거리 쭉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게 여기서 이루어져요. <laughs> 여기를 시발점으로 일로 갔다가 절로 갔다가 <laughs> 절로 가면 돼요. <laughs> 그리고 도시가 생각보다 안 커서 당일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당일치기. 제 생각에는 빡시게 관광이 목적이라면 그냥 당일치기 가능합니다. 쭉쭉쭉쭉. 어, 어디를 먼저 갈까? 바로 옆에 있는 네덜란드 광장부터 가봅시다. 어, 비가 더 많이 오는데? 큰일 났다. 어, 어, 비 쏟아진다. 비 쏟아진다. 아이고, 아이고, 비와, 비와.
어, 교회는 아홉 시부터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여, 여덟 시 반이에요. <laughs> 못 들어가요. <laughs> 여기는 좀 이따 다시 옵시다. 일로 쭉 가서 그 언덕을 올라가 봅시다. 세인트 폴 교회가 있어요. 위로 올라가면 전망이 보인다고 그러는데 한번 가봅시다. 어, 네덜란드 광장 뒤쪽으로도 이런 <laughs> 빨간색 건물이 있구나. <laughs> 저 앞에서만 왔다 갔다 해가지고 몰랐는데. 와, 여기도 이쁘다. 어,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나봐요. 오, 여긴 정말 오전에 와야 될 것 같아요. 오전에 와서 <laughs> 시원할 때, 낮에는 더워. <laughs> 아, 높진 않구나. 바로 앞이네. 와, 여기서 보는 건물들도 이쁘네. 이 빨간색 건물들. 다 왔습니다. <laughs> 금방이구만. 어? 교회가 제대로 된 교회가 아니라 허물어진 건물이구나. 아, 유적지네요. 유적지. 나는 제대로 된 교회가 있는 줄 알았더니 부셔진 교회야. 여러분, 앞에 <laughs> 말라카 앞에가 다 보이네. 높은 건물이 없어서 그런가 보다. 바다가 보여요, 바다가. <laughs> 아쉽네요. <laughs> 날씨만 맑으면 아, 앞에 바다가 훤히 보였을 텐데. 어, 유적지 안을 한번 들어가 봅시다. 네, 교회 안에 보면 이런 푯말들이 있어요. 석판으로. 이게 뭔가 싶어서 봤더니 묘비명이네요. 묘비명. 어딘가에 묘비가 있었던 걸 일로 다 갖고 왔나 봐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이거, 이것도 어떤 분의 무덤이라고 하네요. 아, 그래서 여기 돈이 던져져 있구나. 광장 쪽으로 안 내려가고 그 반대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이쪽도 그냥 묘지인가? 맞네. 지도 확인해 보니까 공원 묘지라고 써있네요. 네덜란드 공원 묘지. <laughs> 제가 실수했어요. 여기가 공원 묘지예요. 네덜란드 공원 묘지는 여기 따로 있는 거예요. <laughs> 절로 괜히 내려왔나 봐요. 광장 쪽으로 가려면 한참 돌아 나가야 돼. 뭐 시간도 많은데 <laughs> 천천히 따라오세요. 드디어 만나는 빨간색 건물들. 어, 이 이쁜 건물은 뭐래? 아, 저희가 그 아까 저 <laughs> 성당이잖아요. 내려오면 바로 이쪽으로 내려와. <laughs> Hello.
내려오면 바로인데, 아, 이거 한 바퀴 삥 돌아왔어요. 이쪽으로 가면 <laughs> 어, 네덜란드 공원 묘지가 있대요. 어, 저는 일로 안 갈 거예요. <laughs> 일로 안 가. 일로 가면 안 돼. <laughs> 아, 조작의 제왕. 어, 앞에 무슨 건물이 하나 있다. 저기 뭐지? 대포도 있네? 이게 무슨 건물일까? 안내판 저기 있다. <laughs> 오, 대단한 건물인데 이거? 제가 영어 실력이 딸려서 확실하게는 모르겠는데, 중요한 건 역사적으로 <laughs> 되게 오래된 건축물이에요. 어, 천오백십이 년에 지어졌대요. 그리고 이 건물은, 이 잔해는, 어, 동남아시아 그리고, 어, 동아시아 전체 통틀어서 가장 오래된 유럽 건축물 중 하나래요. <laughs> 그 명칭이 산티아고의 문으로 돼 있는데 파모사라고도 부르나 봐요. 음. 아, 햇빛이 찌는 <laughs> 말라카 광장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자, 이제 성당을 한번 들어가 봅시다. 여기는 뭐지? 한번 올라가 볼까? 여기서 사진 찍기가 되게 이쁘네. 확실히 여기서 사진 찍으면 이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성당 안에 들어왔습니다. 어, 단아하구만. 어, 이백칠십 년이 됐나 보다. 천칠백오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되게 오래됐네요. 이쁘다. 음, 저 나갑시다. 음, 아무튼 다른 건 몰라도 이 건물 색깔이 주는 그 느낌이 되게 강렬해서 그래서 잊혀지지 않을 것 같아요. 한번 와보면. 근데 왜 붉은색을 썼을까? 네덜란드 사람이면 오렌지색을 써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수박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
啊，西瓜好吃。哇，来，哇，哇，nice，
음.
来的。
아, 너무 신기해서 저게 뭔가 싶어서 지켜봤습니다. 십삼 링깃이에요. 십삼 링깃. 수박 작은 거 하나 십삼. <laughs> 다 먹을 수 있겠지? 음, 맛은 없다. 음, 우리나라 같이 단맛의 수박은 아니네요. 거기다 얼음을 넣어가지고 시원해서 좋긴 하네. 수박 너무 배부르다. 큰일 났다. 혼자 살아 먹는 건 무리예요. 둘이 오면 무조건 드세요. 괜찮아요. 와, 이쁘다 이뻐. 빨간 광장, 네덜란드 광장.
종소리 들리시죠? 지금 열한 시라서 열한 번을 아마 칠 거예요. <laughs> 아, 그리고 숙소가 바로 옆에예요. 짐 좀 내려놓고 좀 간단하게 하고 다시 나왔어요. 이제 수로 쪽을 가봅시다. 사람이 많이 없네. 아, 이뻐. 가게들이 저녁에 문을 여나? 여기 저녁에 다시 와야 되나? 너무 조용하다. 어, 왜? 깜짝 놀랐네요. <laughs> 근데 가게가 문을 하나도 안 열어서 어, 되게 이쁜 곳이 되게 많은데 <laughs> 웃긴 게 페인트가 다 벗겨졌어요. 이렇게 막 이래 다 <laughs> 이렇게 다 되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이뻐 보여. <laughs> 그럼 뭐 하냐고. <laughs> 문도 안 열고 사람도 없는데. <laughs> 일단 저쪽까지 가보고 밤이나 아니면 늦은 오후에 다시 한번 와보는 걸로 할게요. 어, 저쪽은 가게들이 좀 문을 열은 것 같은데? 저쪽은 뭐지? 저쪽으로 가봅시다. 아, 여기서도 이쁘다. 지금 바로 내려가는 길 있네요, 옆으로.
Sama chai.
이쁘다, 이뻐. <laughs> 뭐 이거 온갖 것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음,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음, 이게 뭐야, 다. <laughs> 이거 너무 야하다. <laughs> 쟤 좀 봐. 여기 저기 다 있구만. 비닐이야, 비닐. 비닐 봉지로 만든 가방이네요. 롤러스케이트 너무 귀엽다. 와, 가방하고 옷도 있어요. 재밌는 곳이었습니다. <laughs> 이쪽은 그래도 문을 좀 열었네요. 이쪽 길도 이쁘다. 저쪽보다. 다리가 또 있는데. 다시 한번 다리 위로 배 하나 지나가고 이쪽으로 계속 한번 가볼까요? 그냥 쭉 계속 걷게 되네. 뭐 특별한 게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수로 따라서 그냥 생각 없이 <laughs> 계속 걸어가게 되네요.
오, 이 길의 끝은 어딘 거야? <laughs> 끝이 없어. <laughs> 아, 여기까지 오고 <laughs> 여기를 좀 이따 아까 왔다 갔다 하는 배 있었잖아요. 저녁에 그 배를 한번 타봅시다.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궁금하다. <laughs> 그리고 아까 처음에 들어왔던 그 입구 쪽에 그것도 배 타고 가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돌아갑시다. 아, 특별해, 특별해. 정말 특별하다, 여기. 멋지구만. Welcome to Melaka World Heritage City. <laughs> 유네스코. 박수. <laughs> 여기 시작하네요. 건물 색깔이 너무 이뻐서 <laughs> 봤더니 화장실이야. 여러분, tandas 화장실 기억하세요. 제가 제일 먼저 알게 된 단어 tandas잖아요. Tandas. 너무 급해서 Di mana tandas? <laughs> 화장실 어디예요? 아, 다시 다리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존커 워크, 존커 워크 거리를 가봅시다. 진짜 매력은 이분은 누구실까? 계단을 통해서 신발 벗고. 에이.
Pemandangan pada waktu di sebelah kiri ini.